그만두고요. 저희가 그 후배가 더 오래 다녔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잡아야만 나에 대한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잡을 수 있다는 걸 꼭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스트레스는 가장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렸죠? 내 몸속에서 불균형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이것이 깨지는 거다. 그래서 이걸 잡아야만 여러분들이 건강한 긍정적 마인드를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스트레스 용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신체적인 반응. 자, 옆 사람들 얼굴 한번 보세요. 옆 사람 얼굴. 동공이 지금 어떤가요? 어제 과음하신 분은 동공이 지금 풀려있을 거예요. 그죠? 어제 잠을 푹 자신 분은 어때요? 동공이 맑아져 있겠죠. 그죠?
굉장히 맑아요.
자, 심장 박동 소리 한번 이렇게 체크해보세요.
수정
심장 박동 소리. 예, 가슴에 대고 한번 체크해보세요. 예, 손으로 한번 체크해보시죠. 원하는 방식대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더듬지 마시고요. 체크를 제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혀로 혀로. 혀로
자, 그 다음에 어떤 사람 스트레스 받으면 소화가 잘 안 돼서 배가 땡기는 사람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증상이 일어나면 스트레스를 1차적으로 받으면 몸에 증상이 어떠냐면 배가 아파요. 그리고 그게 또 심해지면 설사병이 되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그래서 어떤 사람 자기만의 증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돼요. 자기만의 관심. 그러니까 내 몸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그래서 그때그때 내 마음에, 내 행동에, 그 다음 내 몸에 조치를 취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호흡 같은 게 굉장히 빨라지죠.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어떤 때 보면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죄 짓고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랬냐면 감옥에 그 네모난 그 공간에 갇혀있는다는 생각만 해도 저는 막 숨이 가빠져요. 그리고 답답해지고요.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폐쇄공포증이 있나? 이런 생각까지 한번 해봤었어요. 해봤었는데 아, 그래서 감옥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나는 바르게 살아야만 하는 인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보시면 자기만의 어떤 그 알레르기 증상 같은 걸 느끼는 자기만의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자기 그 본인들이 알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있어도 좀 창문이 확 트인 곳, 저는 그런 곳이 좋고요. 이 교육장이 되게 좋은 이유가 사방으로 지금 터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망이 트인 이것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뇌가 이제 뇌를 여러분들 좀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세 가지의 뇌가 있습니다. 사고의 뇌가 있고요. 감정의 뇌가 있고 본능의 뇌가 있는데요. 감정에 대해서 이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들을 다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본능적으로 반응하고 그 다음에 감정이 되고 사고가 되는 건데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몸과 마음과 행동으로 연결될 수 있는 생각의 지도를 다 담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기능을 하고 있고 어떤 증상이 내가 지금 일어나고 있구나. 그럼 내 몸에도 어떤 부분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하는 거와 모르고 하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인간관계의 그 발전 단계가 5가지가 있는데요. 호감, 기대감, 공감, 친밀감, 신뢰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감인데 긍정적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신뢰를 못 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한테는 여러분들이 뭐예요? 신뢰를 안 갖죠. 그 사람이 아무리 여러분들보다 더 좋은 걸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한테 뭐예요? 신뢰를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세 가지 감정이 형성된다 합니다. 뭐냐면 호감, 무관심, 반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최소한 반감을 주지 말아야 돼요. 반감을. 반감을 주면 이걸 끌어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첫인상이 한번 인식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바꾸는데 굉장한 시간, 66시간이 걸린다나요? 예, 그런 말들도 있어요. 예, 여러분 찾아보지는 마세요. 예, 66일인가 66시간이 걸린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만큼 뭐예요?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만큼 뭐예요? 바꾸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감을 한번 사잖아요. 반감을 한번 사면 굉장히 바꾸기 어렵습니다. 무관심은 호감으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하면 되거든요. 근데 반감은 뭐냐면 내가 의도해서 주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상대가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나에 대한 반감을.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반감은 주지 않으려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게 자기 이미지입니다. 예. 자기 이미지를 주는데 어떻게 해요? 말과 행동과 생각에 있어서 반감을 주는 말이나 행동이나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나가게 되면 결국에는 뭐예요? 그걸 회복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결국에는 그것이 뭐냐면 신뢰감이라는 거예요. 신뢰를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신뢰를 깨지는 건 순간인데, 사실은 신뢰를 깨지는 건 굉장히 순간인데 쌓기는 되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만큼. 자, 이런 얼굴 너무 좋죠? 자, 이게 반감이죠, 반감. 네, 반감 가는 얼굴, 호감 가는 얼굴 아니죠. 근데 이런 사람 있어요, 그죠? 이런 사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도 좀 되게 노력하고 있는데 뭐가 있냐면 아무것도 안 할 때 여러분들 표정 한번 보세요. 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무의식 중에 사진 찍히잖아요. 그럼 어떤 사람은 막 평화로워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거기에 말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은 무서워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표정. 됐어요. 네, 저도 말 안 하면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렇게 입꼬리 올리고 있어요. 되게 의식적으로. 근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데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을 평상시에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있을 때 아니면 다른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무표정하게 있을 때 내 표정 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 그게 훨씬 더 임팩트가 있어요. 말할 때는 이야기하면서 내가 감정이나 말을 전달할 수가 있는데 가만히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가만히 있을 때는 그 사람에 대한 의식을 하지 않는 거거든요. 상대에 대한 의식. 근데 내가 옆 사람을 의식하게 되면 가만히 있을 때도 표정이 관리가 돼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 그런 거 못 느끼시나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는 저 사람이 나를 보고 있지 않아도 괜히 관리합니다. 예쁘게 좀 안고, 그죠? 표정도 좀 예쁘게 하려고 하고 매무새도 좀 단정하게 하려고 하고 그런 게 있어요. 저 사람이 나를 보고 있지 않아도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무표정한 무언가 남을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표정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더 임팩트 있는 신뢰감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모두 자기 나름대로의 성향이나 경향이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진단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푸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초청해주면 제가 <laughs> 풀어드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해석을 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자기와 비슷한 사람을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더 마음이 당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할 때는 뭐예요? 자기하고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하고 일을 하면 훨씬 더 시너지가 좀 많이 나죠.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게 해요? 공통점을 찾잖아요.
음.
집이 어디세요? 어디세요?
집이?
예.
집이 광주.
광주예요. 어머, 너 지금 광주에 있는데. 만나서 반가워.
음.
이렇게 인사하죠. 그죠? 그 다음 또 뭐라고 하세요? 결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결혼하겠네.
예, 하셨어요.
예.
예. 아, 그냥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걸 물어보죠. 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사람과 공통점을 끌어내기 위한 유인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공통점이 한 가지만 맞아도, 그죠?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 사람하고 김치찌개 좋아해서 나도 김치찌개 좋아하는데 괜히 좋아요. 괜히. 그죠? 제가 잘하는 액션 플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저는 상대방이 내가 생각하지 않은 대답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거나 뭔가 공통점을 발견하면 저는 바로 손이 올라가요. 손을 올리면 하이파이브를 해요. 전 그 나이를 저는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많은 회장님을 만나도요. 제가 이제 골프도 치는데 골프 나가면 대부분 어른들이 같이 이렇게 팀이 돼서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 회장님이 자기 몇백 명을 거느린 몇천 명을 거느린 회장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를 하려고 오세요. 저쪽에서. 이 하이파이브를 받고 싶어서. 저희 모임하는데 회장님이 계신데 그 회장님이 이걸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이제까지 골프 라운딩을 그렇게 많이 나갔는데도. 그래서 제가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밝은 에너지가 느껴진다고 되게 좋아요. 저는 뭐라고 하냐면 이거 하나만 했을 뿐이에요. 딴 사람이 물어봐요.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재밌게 뭐 라운딩 했다면서 그럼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저 이것만 했어요. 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긍정의 에너지를 표현하고 담아낼 수 있는 어떤 액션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치면서 얘기하는 거 있고 우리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고 마주보면서 얘기해요. 되게. 예. 시선을 피하거나 이러지 않으세요. 예. 보시면서 굉장히 다정다감하게 얘기하세요. 이게 굉장히 장점이죠.
그런 부분도 자기만의 보이지 않는 자기의 이미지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안에 긍정적인 표현이기도 해요. <laughs> 웃으세요. 자, 안다는 것을 판단, 감정이 억제하고 그 다음에 언행이 분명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언행이 신중한 여러 가지 네 가지 굴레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생각과 감정과 언행을 어떻게 가져갈 건가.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신중하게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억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 1대1 감성 스피치 클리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31인가 그래요. 하나인데 정말 결혼까지 했거든요. 아이도 있고. 근데 뭐가 문제냐면요. 감정 표현을 못해요. 그 칭찬이나 이런 거 하잖아요. 막 손발이 오그라든대요. 그러니까 자기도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엄마 아버지가 그런 표현을 한 번도 거의 해준 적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무뚝뚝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도 아내나 아이한테 그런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도 뭐냐면 여러분들이 습관이 되어야 돼요. 표현을 해야 돼요. 어떻게 표현하면 옆 사람한테 한번 서로 얼굴 보세요. 얼굴 보시고요. 손 마주 잡고요. 손 마주 잡고요.
아, 진짜 보는군요.
자, 손을 잡은 그 느낌을 상대한테 얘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느끼해.
촉촉해, 이렇게.
촉촉해.
아니, 촉촉해.
아, 그런가요?
땀 흘렸어요, 이렇게.
아, 편안하네.
흥분돼, 느낌이.
이게
쉬우면서 어려운 표현이네요. 예.
자, 여기서 중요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온몸이 젖어 있어.
뭐냐면 포인트를 얘기를 안 하면 이제 각자 자기 방식대로 얘기를 하잖아요. 한번 해보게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립니다. 뭐냐면 포인트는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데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있어요. 느끼해. 좋아. 이러죠.
긍정적인 표현인데. 느끼한 걸 좋아하는데.
근데 상대 기준.
아, 싫어하는구나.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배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때 배려는 뭐냐면 내 기준에서 배려가 되면요, 상대한테는 배려가 아니에요. 상대방 기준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상대방.